그 나서스 슬로우 있잖아. 그거 맞으면은 신짜오가 바보가 되는데 유일하게 난입 뜨면은 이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블라디미르가 웅덩이 W 쓰고 빠지면은 이게 난입이 그것도 따라갈 수 있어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러니까 저조합 상대로는 난입이 최고야 그냥. 빠한테 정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케일이 갱홍이 없기 때문에 2레벨 탑갱이 크게 도움은 안 될 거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이게 탑갱이, 이게 케일 호응 안 되는데 이거. 나초는 돈 줘도 돈 줘도가 아니고 공짜로 줘도 안 먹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초는 먹는 사람이 약간 내 맛은 아니야.
빛에 무릎 꿇어라. 영혼의
줘도 안 먹을 정도?
악이 강해질
상대도 역순인가? 선블루인가? 선블루?
내가 없다면 굳이 내가 왔겠어?
행군의 나팔을 불어라!
와드 갔는데, 와드.
퍼스트 블러드.
데마시아인에게 후퇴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Good shot! 어이, 근데 라인이 너무 블라디 라인이다.
오케이, 마오카이 노플.
나의 왕께서 명하신다.
마오 노플, 마오의 나서스 노플. 2kill 0death. 오, 좋아. 와드씨 좋아.
말보다는 행동이지.
생일인데 트린다미어 정글? 야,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네, 가능합니다. 야, 생일이신데 보여드려야지, 어? 아, 생일 축하드려요.
승리가 우리를 부른다.
2kill 0death. 빤테 내려간다, 이게. 빤테, 빤테, 빤테. 여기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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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빤테, 빤테, 빤테 간다. 빤테 가는데?
전사의 혼은 꺾이지 않는다.
빤테 3레벨, 아직.
언제나 전진할 뿐이다.
나이스!
불츠몰가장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몰가장이님 감사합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트린다미어. 판테 3레벨. 아, 진짜 불쌍하다. 3레벨. 판테 jungling도 안 돌아지는데. 아, 불쌍해. 아, 불쌍하다. 딱 정글 차이로 끝났다, 그냥.
행군의 나팔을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킬 못 먹었어.
데마시아인에게 후퇴란 없다.
판테 top 5레벨 아직도.
나의 왕께서 명하신다.
4kill 1death.
말보다는 행동이지.
블라디 궁 빠졌죠. 본라인 판테 궁 쓰겠다. 저기 판테 궁 표시 뜬 것 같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만피 솔킬? 야, top이 만피에 솔킬 당해? 몰라꼼 케일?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 이거 잠깐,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나서스가 궁이 있을 수 있어, 이거. 서스 궁 있는 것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혼자서 오지, 근데? 궁이 있는데 왜 혼자서? 칼날비랑 난입, 그 나서스 슬로우 있잖아. 그거 맞으면은 신짜오가 바보가 되는데 유일하게 난입 뜨면은 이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블라디미르가 웅덩이 W 쓰고 빠지면은 이게 난입이 그것도 따라갈 수 있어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러니까 저조합 상대로는 난입이 최고야 그냥. 웅덩이가 상대편 느려지게 하는 거거든. 상대편 느려지게 하는 건데 이게 난입이 이게 그 문화저항 75%, 문화저항 75%라서 웅덩이보다 더 빨라. 따라가는 게 이속 개빠르게 그냥 따라가. 제가 예전부터 말하는 게 난입을 고르면은 칼날비가 생각이 전혀 안 난다. 근데 칼날비를 고르면 난입이 가끔가다 생각난다. 칼날비는 크게 생각은 안 나더라고. 난입, 난입 뜰 거, 난입 뜰 거. 그거는 좀 가끔 생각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아, 정글 차이 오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정글 차이 오죠.
어? 판테 티아멧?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슈바 이 벌레 씨발 판테로 티아멧 가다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판테로 티아멧 가는 애가 있어? 아, 트위치는 생방송 말고는 안 킵니다. 녹화 안 틀어요. 트위치는 그 무조건 생방.
전사의 혼은 꺾이지 않는다.
불꽃이 널 치유하리.
12에 3.
적을 처치했습니다.
언제나 전진할 뿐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판테 티아멧은 너무했어 저거. 티아멧은 가면 안 돼. 와, 뚝배기 개세다. 1대1이었으면 졌을 뻔 봤다 이거. 야, 1대1이면 지분 봤는데 뚝배기.
그렇게 하겠다.
이 게임은 초반에 여기 2대1 싸움 이긴 쪽이 이긴 거였어. 만약에 거기서 판테가 이겼으면 판테 아이템 잘 나와서 jungling까지 좋아지고 그 jungling으로 이제 궁 복갱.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어
얘네가 지금 라인전 이겼거든. 내가 봇을 팠는데도 이제 바루스가 이겼는데 그거를 이제 궁으로 복갱 갔으면은 이제 터트렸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 여기서 끝난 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2레벨 싸움에서. 2레벨 싸움에 이제 스노우볼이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2레벨 싸움 스노우볼에서 이긴 거.
16에 5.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무난하게 정글 차이.
빛을 피할 순 없.
20분에 썰은 나올 것 같아요. 처음에는 내가 그 반대, 보티오가 반대했을 것 같고, 보티오 애들은 잘했으니까.
한때 우릴
아군이 당했습니다.
W 다음에 Q선마, 그거는 이제 취향 차이.
무릎 꿇어라.
W 선마는 그냥 100% 맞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Q냐 E냐는 이제 취향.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무난하다.
파괴했습니다. 소환사님의
포테이토님 안 계신가? 빠한테 내가 볼 때 정글 유저 아닌 것 같은데. 빠한테 뭐 티아맥 가는 거 보면. 빠한테가 플레 3에 전 시즌 다이아 2. 어? 정글 유저야? 미쳤네. 아, 라인도 하는데 정글도 가네. 야, 근데 판테로 티아맥에서 왜 가지? 이상한 놈이네. 야, 역시 이거 보세요. 본라인 내가 상대방 이겼다고 했잖아. 이거 베인 봐봐. 서포터보다 딜이 없어. 이거 봐봐, 어? 나 딱 했다, 어? 서포터보다 딜 없는 베인이야.